12절 말씀에서 15절 말씀 가운데서 바울이 염려하면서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자신이 죽고 난 그 이후에도 이 신앙이 계속해서 계승이 되어져야 되고 또 그 다음 사람이 그 다음 사람에게 그 다음 사람이 그 다음 사람에게 신앙의 계승들이 계속 이어져 가는 것에 대해서 염려하고 바라고 그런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계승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내가 주님으로부터서 받은 모든 말씀들을 너희에게 전한다 라고 말씀을 하며, 내가 여러분들에게 신앙을 계승시켜 준 것처럼 내가 죽고 난 그 이후에 또 여러분들도 언젠가는 죽게 될 것인데 그 죽음 이후에 나로부터 내가 예수님으로부터 받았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한 것처럼 여러분이 또 내게로 통해서 받은 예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다음 세대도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이 계속해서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주님의 복음이 계속해서 계승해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하고 그게 중간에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염려하면서 말씀하시는 그 마음, 그런 그 마음들이 12절에서 15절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염려하면서 복음을 전했고 또 그 신앙의 계승이 이어져 가기를 소망하면서 베드로가 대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고 또 가르쳤던 것처럼 우리 또한 역시 이러한 그 복음들이 베드로 이후에 지금까지 우리 시대까지 이 복음이 계승해 와서 우리가 이 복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게 되고 주님 다시 이 땅에 오실 때에 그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우리 모두가 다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역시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 세대도 이 복음이 반드시 전해져야 될 것이고 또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도 내가 너에게 복음을 전해서 이 신앙을 계승시킨 것처럼 너 또한 역시 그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해서 이 신앙이 주님 오실 때까지 계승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지도하고 또 유언하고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를 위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면서 이런 염려하면서 이런 소망을 품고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16절 말씀에서부터서 18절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중에 주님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사실이다 라고 말씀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누구냐? 베드로가 하는 말이 우리가 누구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목격한 사람들이다 라고 말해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목격한 사람들이고 예수님이 세례를 받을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변화산상에 계실 때에 그 변화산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했고 또 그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는 이 음성을 우리가 변화산상에서 분명하게 들었다라고 말씀을 하게 되고요. 그러므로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이 땅에 다시 오신다고 말씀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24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실 것을 재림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이 말씀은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하시는 말씀이 16절 말씀 가운데서 보게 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겸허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다. 우리가 말을 지어내서 하는 이야기도 아니고 사사로운 그 이상한 소리도 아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신 말씀이다 라고 말씀하고 우리는 그 주님을 목격하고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는 분명히 들었다라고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우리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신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도 말씀하시고 데살로니가전서 베드로 이 다음에 이제 이 뒷부분에 가게 된 베드로후서 뒷부분 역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에 대해서 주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하심은 허상이 아니고 그건 분명한 사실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 우리는 지금 현재 믿음의 생활을 살아가는 것은 나의 모든 허물과 죄를 십자가에서 대속해 주시는 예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면서 그 예수님을 만나기를 갈망하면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고대하면서 그 예수님을 다시 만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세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가운데에서 <clears throat> 18절 말씀에서부터서 21절 말씀 가운데 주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될 것인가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대해서 첫 번째로는 사사로이 푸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단은 성경의 해석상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들도 우리와 똑같은 성경을 가지고 있어요. 아예 성경을 다른 성경을 가지고 있는 몰몬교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보편적으로 모든 성경 이단들은 우리와 똑같은 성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들은 이단이고 우리는 이단이 아니냐? 성경의 해석의 차이가 나는 것이죠. 이 신천지의 성경의 해석을 하면 너무너무 허무맹랑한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이와 같이 그 교주나 사람에 의해서 그 자기의 어떤 그 이성적인 잣대를 가지고 또 혹은 자기의 감성을 가지고 성경을 이렇게 마구잡이로 풀어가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풀어가는 것을 사사로이 해석하는 것인데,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로이 푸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고, 두 번째는 신명기를 통해서 주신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말라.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라고. 사람들은 자기의 형편에 따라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거기에 우리가 빼든지 더하든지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을 시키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clears throat> 성경을 내 멋대로 풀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에 이 성경이 풀어가는 것이 상당히 어려운 일 중에 하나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clears throat> 말씀을 말씀 그대로 보고 그대로 우리가 받고, 그리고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따르고 말씀 그대로 순종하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게 되고요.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말씀을 따라서 온전히 생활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아버지께서 우리를 주님 앞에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주의 귀한 백성들이 주의 말씀을 받고 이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예수님을 만나기를 소망하며 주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사사로 풀지 않고 말씀 그대로 믿으며 말씀 그대로 순종하며 말씀 그대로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 꿈의 교회 모든 성도들 되도록 하나님 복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나라 이 민족과 세계 모든 역사 가운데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통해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질병에 걸리고 고통 가운데 있고 사람들이 두려워하며 또 모든 생활들이 제대로 살아갈 수 없는 이런 상황 가운데 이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 바이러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통해서만 이 바이러스가 제거될 수 있사옵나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천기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모든 바이러스를 제거시켜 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주님께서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세계 사람들을 이와 같이 구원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